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하나원큐 K리그1 2023 시즌 31라운드 경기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원 종합운동장입니다. 자, 루빅손이 공 가지고 갔습니다.
자, 통과했습니다.
왼쪽입니다. 안쪽 바라봤고 넣어줬고 그러나 중간에 발로 차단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걷어냅니다. 마틴 아담 슛!
이거는 아니죠. 자, 기회요!
골!
들어왔어요!
이동경! 이동경!
자, 이동경!
1대0 앞서가는 울산 현대 전반 24분입니다. 자, 수원FC는 결국은 강민성 선수 빼주고 오인태 선수 투입이 됐군요.
그렇습니다.
예. 자, 스플릿까지는 3경기만이 남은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까지 해서.
그렇죠. 네.
마틴 아다모.
자, 이거는
자, 지금은 주머니 손 들어가죠. 오, 바로 퇴장이에요.
레드예요, 레드예요. 아, 이거는 최종 수비였기 때문에 골키퍼와의 바로 1대1로 본 것 같은데요. 아, 이거는
자, 우고 고메스가 바로 레드 카드를 받게 됩니다.
왼발에 이동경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죠?
예. 자, 왼발로 갔어요. 그러나 정면.
네.
이동경이 왼쪽으로 주었습니다. 울산 현대 오랜만에 올라가 봅니다. 왼발 깔아줬죠.
좋아요!
슛! 골!
이런 거예요!
도망가요. 아타루가 도망갑니다. 2대0을 만드는 울산 현대.
적어도 오늘 경기 승리를 해야 승점 6점 유지가 되니까요.
아, 한 번 더 가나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접어놨습니다. 왼발 펀칭!
오!
노동건이 세 골째는 내주지 않습니다. 21번의 최보경 선수가 이제 교체 아웃되고 37번 바우데르손이 투입됐습니다.
네.
가운데 접어 들어가요. 안쪽 넣어줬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승우 연결됐죠. 세워놓고 띄워주었습니다. 반대쪽에서 헤더!
좋아요!
펀칭!
자, 이게!
한 번 더! 자, 그리고
자, 지금은 들어갔나요?
들어가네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추가골 성공하는 수원FC 2대1.
자, 들어갔습니다. 자, 이승우가 반대쪽으로 넘겨준 것을 자, 반대쪽에서 득점으로 연결한 오인표입니다.
네. 자, 일단은 주민규 선수가 빠지고 마틴 아담이 들어가겠습니다.
주민규가 들어가는 거죠.
네네네네. 주민규가 들어가는 거죠.
<laughs> 그렇죠.
예, 마틴 아담이 빠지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득점을 만들어낸 이후에는 수적으로 부족하다는 생각이 잘 들지 않아요.
예. 바우테르손 잘 빠져나왔습니다.
더 가도 괜찮아요.
바우테르손. 자, 앞쪽에 밀고 슛!
자, 가도 괜찮아요.
골!
골이에요! 골이에요!
동점골 수원FC!
자! 정말 무섭네요. 정말 무서워요. 1위를 달리는 팀 입장에서 강등권에 있는 팀을 상대로 해서 두 골차를 지키지 못한다면 자!
그렇죠. 오, 넣어줬는데 루빅손 그리고
들어갔어요!
도망가는 울산 현대!
자, 주민규예요.
점수 3대2.
바로 이거예요. 쉽게 울산을 이기지 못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네.
해결사 능력을 가진 선수가 많다는 점이에요. 자, 공간이 많습니다.
예.
자,
안쪽으로 넣어줬죠.
파코!
자, 우와.
이번엔 골키퍼가 팀을 건져 올립니다.
자, 이거 볼을 오래 소유하면 안 돼요.
다시 한번 이승우인데요. 안쪽 넣어줬고 김현!
와, 이게 떠요.
크로스바 넘어갑니다. 김현의 슈팅! 그리고 여기서 휘슬이 울립니다.
자.
31라운드 경기 수원FC와 울산현대의 정말 치열했던 이 혈투는 3대2로 울산현대가 승점 석점을 챙겨갑니다.